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멀티생존기 시작합니다. 야, 기대해봐. <laughs> 그래서 그냥 말한 거야?
사와?
아니,
오화라고 말했어? 난 몇 화라고 말했는데?
안 말했어.
몇 화?
빨리 들어오세요. 갈매킹님. 렉 걸리게 좀 하지 말고. <laughs> 왜 하필 내가 뭔,
나 스킨 바꿨어.
내가 하필 광물을 캘 때만 그러니.
운빨이 좋다고 하지 말니까.
뭐라고?
응?
그게 운빨이야?
그니까 그럼 뭐로 말해야 돼?
재수 없어.
내가?
내가 재수 없다고.
아. 야, 니, 야.
그래, 나 네 밑에 있다. 계속 움직여야 돼, 일단.
왜?
아, 풀까?
웬만하면 풀지 마.
왜 생존기가 아니지, 그럼. 푼다.
기다려.
나 여기서 쉬프트 키고 있을게.
아, 뭐 자나깨나 석탄이 있어, 이씨.
야.
응? 니 만났다.
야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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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어.
밑에를 잘 살펴야 돼, 자나깨나.
어.
근데 왜 글로 가? 난 저 반대쪽에 있는데.
어. 기다려봐. 다이아몬드 좀 찾게.
와, 나빴어.
없네. 가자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좀비야?
가자.
왜 계속 박쥐 죽는 소리가 들리지?
어둠을 싫어하나?
이 새끼들. 박쥐가 왜 어둠을 싫어하냐?
어둠을 싫어할 수도 있지.
뭐래, 박쥐가 어두운 곳에서 사는데
어둠, 아, 어, 아니, 빛, 빛이 있는 곳을 싫어할 수도 있지.
빛이 있는 곳은 싫어하지.
자, 기다려봐. 나 혼자 이것 좀 하게. 오프닝, 오프닝. 나 스킨 바꿨으니까. 그냥 같이 서.
왜 네가 오프닝을 하냐? 내가 해야지. 그리고 오프닝 할 필요 없어, 지금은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프닝 할 필요 없다니까.
자,
어차피 볼 사람도 없을 텐데 거의.
니가 봐. 빨리. 재밌게 봐주세요. 충분해. 할 만큼 했어.
네 혼자 말하고 네 혼자 잘했다고.
야! 하이. 좀비님도 내가 지켜.
좀비 고기는 왜 내가 먹었지?
어깨빵, 어깨, 어깨빵 형님 가신다. 어?
왔다?
각. 응?
다이아 없다.
안 돼!
다이아 없다.
다이아 없다, 각. 응? 각인데? 다이아 없어.
나 나무가 없어. 망했어. 야, 올라가자.
다이아 십칠 개 있어.
아, 기, 진짜?
원목으로.
나 좀 줘봐.
자, 여기 봐봐.
나 좀 캐서 줘봐. 아, 여기다 설치해서 줘봐.
다다다다.
세 개만. 오이야, 씨발놈아. 야, 나 지금.
너, 니가 설치하라며!
마. <laughs> 야, 자가 있는 애 하면 어떡해.
진짜 못 봤거든, 나? 그럼 이만.
됐다. 어휴, 씨.
와, 또 샹.
와, 이 미친놈아. 어이, 씨. 야, 이 미친놈아.
뭔가 여기도 그럴 것 같아. <laughs>
야, 이 미친놈아.
연기야, 너 어딨니?
야, 이 미친놈. 아. 야.
연기야, 내가 뛸게.
오.
노동이?
됐다. 많이 나왔다. 아니, 아. 횃불 설치했니, 거기다? 설마?
왜, 나 건들지 마라, 지금.
왜?
안전하게 나왔다.
다이아 쳤냐? 다이아 쳤냐? 야호! 아, 스드!
야. 어.
뭐해?
굴러간다. 안 돼! 돌에 막혀.
거기는 나 못 봐줘. 거기는 나 못 도와줘. 미안한데. 어?
지금도 못 도와줘? 나 바로 네 뒤에 있는데?
기다려봐.
우리는 죽여버릴 거야.
안 뿌려, 이 씨발놈아. 뿌려, 위로.
있어.
야, 순간 나 이거 청금석 보고 나 이거 봐봐.
뭐 그러는 사람도 있지. 꽤 있어, 그래도. 아, 맞다. 니한테 금 줘야지? 자, 두 개.
됐다. 먹었다.
내가 그지라서 있긴.
두 개? 괜찮아?
왜?
아니. 뭐 하나 궁금해서.
미친. 석탄이 없어. <laughs> 빵개야, 나 지금.
석탄이 없어? 나 석탄 있다. 좀 줄게.
아, 모가지가 비틀어졌어, 나 지금. 그 철 내가 무시한 거다. 철 무시할.
나 지금 철 이십팔 개야.
나 한 세트 넘었어. 오, 청금석이다. 게이득.
어? 석탄이다. 게이드.
응, 존나 게이득.
어? 석탄 저기 또 있다.
평팔.
평범한 팔 번.
야, 뭔가 여기 용암 쪽에서 이거 파고 들어가면 뭔가, 응, 각.
응. 다이아 나올 것 같아. 같이 가자.
근데 난 안 갈 거야. 양동이가 없어서.
아, 내가 저래, 내가 음식 그거 빠세 해줄게.
야,
왜?
나한테 와봐. 아니, 내 쪽으로 와보라고. 일단 여기 spawner. 이번엔 거미 spawner 있다, 씨바. 아니, 왜 나가니 갑자기?
나, 아, 더 들어와야겠다. 왜 이러지?
기다려. 야, 돼. 됐다. 계속 기다려야지.
어.
뭐하니?
<laughs> 아니.
야, 와.
거미. 어.
앞으로 쭉 가봐. 거미 spawner 있어.
거미 스포너가 어디 있어?
거기 있어.
알았어. 해야 되는가? 어?
지원 사격?
미안.
아야.
부셔. 한 개 더, 야, 저거.
너 튕겼니?
음, 야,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. 마이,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로. 그냥 마크로 들어가겠다. 들어갈게.